18번째 종교철학 영상 강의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 강의에서 우리가 다루고자 하는 것은 신존재 증명에서 두 번째 중요한 논쟁 중에 하나인 우주론적 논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론적 논증은 기본적으로 왜 이 세상에 우주가 존재하느냐라고 하는 그 경험적인 그런 입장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왜 우주는 없지 않고 왜 있느냐라고 하는 이제 그런 질문을 가지고 다루게 됩니다. 이 우주론적 논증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매우 유익한 그런 통찰력을 제공해 주고 있고 신존재 증명에 대한 많은 아이디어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그런 수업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우주론적 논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교재 251쪽에서 256쪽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우리가 공부한 내용을 다시 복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존재론적 논증에 대한 비판은 제가 검토하지 않을 텐데 262쪽에서 265쪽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맞춰서 해야 되는 과정철학자 찰스 하숀의 존재론적 논증이 언급이 되어져 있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찰스 하숀의 존재론적 논증에 대해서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전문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기 때문에 찰스 하숀의 존재론적 논증은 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다음에 뭐 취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 신존재 증명 가운데 두 번째 우주론적 논증입니다. 우주론적 논증은 한결 흥미롭고 재미나고 또 우리가 복음 전도를 위해서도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주론적 논증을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265쪽부터 시작이 되는데 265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주론적 논증은 신존재 증명의 또 다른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앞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존재론적 논증은 신의 개념이라든지 definition, 정의가 a priori 선험적인 그런 상황에서 출발하는 그런 반면에 우주론적 논증은 좀 분명한 사실은 세계에 대한 하나의 경험적 사실에서 출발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a priori 논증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 논증을 사실 우주론적 논증을 a posteriori 후험적 경험에 의해서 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a posteriori 상황에서 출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지금 현재 물리적으로 또 뭐 이제 삶의 어떤 현상에서 사물의 현상을 경험하고 관찰하는 거기에서 좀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265쪽에 이제 보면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어요. 이 논증은 왜 우주가 없지 않고 있느냐는 겁니다. Why is there something rather than nothing이냐? Nothing이 아니고 아무것도 없지 않고 이 우주가 존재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묻게 됩니다. 다시 말을 하자면 왜 무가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어떤 무엇이 있는가 하는 질문이죠. 무엇이 존재하는 이 현실적 존재는 사실 논리적 체계에 의해서 필연적인 것으로 설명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합니다. 즉 무엇이 이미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설명이나 해명을 하도록 요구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사물을 바라보게 될 때 그 일어난 사건에서 하나의 논증의 시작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교과서에서 그런 예를 조금 들었는데 이를테면 만일 누군가가 이제 제가 사는 지역이 대전인데 가까운 대전 근교에 있는 벌곡에 있는 대둔산의 정상에 이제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연히 대둔산 정상에 올라가 보니까 크나큰 텔레비전 한 대가 놓여 있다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근데 이 텔레비전을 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 이 높은 산 정상에 텔레비전을 가져다 놓았을까? 어떤 목적으로 이 텔레비전을 여기까지 운반했을까? 뭐 만일 모든 인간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는 당연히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물음을 묻게 되고 그것에서 하나의 대답을 추구하게 된다라고 보는 거죠. 텔레비전이 높은 산 정상에 있다는 것은 그냥 우연히 대둔산 정상에 놓여져 있는 게 아니고 누군가에 의해서 움직여졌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주론적 논증이라고 하는 게 우주라고 하는 것, 또 세계에 대한 합리적인 이유나 근거를 요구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는다라고 할 때 뭐 임의대로 혹은 무턱대고 믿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정당한 이유를 갖는 것이 아닐까. 왜냐하면 믿음이 정당한 근거를 발견하게 될 때 더욱 힘있는 믿음, 즉 합리적인 믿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주론적 논증은 이러한 전제에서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가장 고전적으로 대표적인 우주론적 논증을 전개하는 신학자가 있는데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중세시대의 사람이지만 그가 행했던 이 논증은 오늘날에도 굉장히 참 훌륭한 논증이었다라고 생각될 수 있을 만큼 아주 논리적으로 잘 짜여져 있는 그런 논증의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우주론적 논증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모든 사물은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사물은 하나의 원인 혹은 하나의 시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전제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그것을 존재하도록 만들지 않는 한 어떤 존재이든 그 존재는 시작을 가지지 않습니다. 역으로 말해서 그것은 존재하는 것은 하나의 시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이겠죠. 따라서 세계나 우주가 시작에 대한 어떤 원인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은 틀린 이야기가 아니라 옳은 이야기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의 우주론적 논증 체계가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7쪽에서 제가 토마스 아퀴나스의 그 우주론적 논증 체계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 네 가지 그 방식으로 제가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는 두 가지 것이 가장 주요하기 때문에 두 가지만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의 우주론적 논증에서 이제 우리가 두 가지 것을 이제 배울 수 있는데, 운동자로부터의 증명과 원인으로부터의 증명입니다. 이제 첫 번째 방식이 운동으로부터의 증명입니다. 우리가 우주를 생각하게 되면 우주가 그냥 존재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움직여진 거죠. 뭐 조금 전에 제가 예를 든 것처럼 이 우주라고 하는 것도 벌곡에 있는 큰 TV 한 대가 놓여져 있다라고 할 때 그냥 누군가에 의해서 갖다 놓았다는 거죠. 그래서 운동자, 그거를 움직였던 최초의 운동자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움직이고 있는 사물을 인식하고 물체가 스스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움직이는 것은 그것을 소급해 보면 모두가 그 자신이 아닌 다른 어떤 무엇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움직이는 것은 다른 무엇인가에 의해 움직여져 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움직여진다라고 보는 거죠. 이 우리가 살고 있는 또 우리가 바라보는 이 우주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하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움직여진다. 그런데 그 움직여지는 자가 누구냐? 그분이 바로 기독교 유실론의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이 우주가 움직여졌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두 번째 방식으로서는 원인으로부터의 증명인데, 원인으로부터의 증명은 존재하는 한 원인에서 다른 원인으로 소급해가는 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어떤 사물이 그 자체가 원인이 되려면 자신보다 먼저 존재해야 되는데 그러한 것은 명백히 불가능합니다. 본질에 있어 알려져 있는 모든 원인이라는 것은 동시에 또 다른 원인의 결과이기도 하죠. 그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관찰 가능한 유한한 원인에 관해서는 설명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원인들이 무한정 계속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로부터 결론 지을 수 있는 것은 분명히 제1원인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 원인을 소급을 해보면 또 다른 원인이 있었고 그것을 지속적으로 가면 최고의 처음 원인이 나오는데 그것이 제1원인이라고 보는 거예요. The first cause 라고 하는 제1원인이 나오는데 그 제1원인이 토마스 아퀴나스에 따르면 그것이 기독교 유신론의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죠. 모든 사물에는 다 원인이 있다라고 보니까 그 원인은 소급을 해보면 최초의 원인이 반드시 나오게 된다. 우주라고 하는 것도 그냥 이렇게 우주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원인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고 볼 때 그 최초의 원인자가 기독교 유실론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우주론적 논증을 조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71쪽부터 제가 설명을 조금 하고 있는데요. 최근의 우주론적 논증은 사무엘 클라크와 윌리엄 레인 클라크의 논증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이들은 우주론적 논증을 굉장히 선호하는 사상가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 클라크는 최근의 사람은 아니고 아주 오래된 사람이고, 최근에 가장 활발하게 우주론적 논증을 전개하는 분이 윌리엄 레인 크레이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우주론적 논증은 굉장히 설명하기가 쉽고 또 우리가 기독교 변증을 공부를 할 때에 좀 즐겨 사용하는 논증의 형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주론적 논증은 왜 이게 도움이 되는 건가? 우리가 어떤 설명을 하게 될 때 그 설명은 설명이 충분해야 됩니다. 충분 이유의 원칙에 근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전형적으로 이제 제시하고 있는 것이 충분 이유의 원칙입니다. 소위 이제 Principle of Sufficient Reason인데, 충분 이유의 원칙이란 그 진술이나 사실에 대한 충분한 원인을 제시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어떤 물음에 답하려고 할 것이고, 또한 그 해답 속에 제시된 이유가 충분하면 그것을 단순히 받아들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저 같은 이제 나이에 있는 사람들은 옛날 5공화국 때에 박종철 사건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유명한데, 그때 신문 일간지에 나와 있는 그 신문 기사를 보면 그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는 중에 죽어서 나온 사건입니다. 그런데 그 사건에 나왔을 때 신문 일간지에 소위 탁 하고 치니까 윽 하고 죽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 이제 그런 대답은 충분한 설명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사실 충분 이유가 되지 않은 거예요. 이유로 대답을 하고는 있지만 충분한 대답으로서 우리에게 제시해 주지 않습니다. 제 어머님 같은 연로하신 분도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야, 이게 도저히 납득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될 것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해답을 제시할 때 그 제시된 이유가 불충분하게 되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켈리 클라크라고 하는 이런 사상가가 있는데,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어떤 원인이나 이유가 없이 어떤 사물이 존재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말은 단순히 그냥 단순하게 존재 속으로 튀어져 나온 것이라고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어떤 산속 깊은 바위에 아주 멋진 물고기 모양의 정교한 조각이 새겨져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사람들은 누가 이 큰 바위에 물고기 모양의 조각을 새겨 넣었을까 하는 생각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또 저마다 그 모양이 누군가에 의해서 새겨졌다는 것 자체는 그 누구도 부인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고기 모양의 조각에 대한 충분한 이유를 얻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테일러는 아무도 그 조각이 그냥 단순하게 존재해 왔다고 믿을 사람은 없고, 합리적인 사람일수록 누군가에 의해서 물고기 모양의 조각이 새겨져 있다는 사실을 부인하지 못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우주론적 논증에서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이것인데, 자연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우주를 해석해 볼 수 있는 방법도 있고, 또 기독교 유실론의 입장에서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우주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이론을 가지고 이 우주에 대한 설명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떤 것을 받아들인 간에 그 받아들일 때에 충분한 설명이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제 자연주의적 설명이라고 하는 게 창조론적 설명과는 좀 대비가 되고 조금 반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죠. 창조론적 설명에서는 우리가 이제 두 가지를 좀 전제를 하고 있는데, 어떤 다른 사물에 의해서 의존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물에 의해 파생되거나 존속되어 왔다는 것을 추론해 볼 수 있는 문제고, 또 하나는 영원하고 파멸되지 않는 누군가에 의해서 혹은 창조주에 의해서 우주가 하나의 결과가 되고 원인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주를 생각할 때 어떤 원인이 있다라고 할 때 그것은 결국 창조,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우주론적 논증이 갖는 매력 중에 하나가 단순성의 원칙에서 좀 설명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단순성의 원칙이라고 하는 것은 사물이나 사건에 대한 설명이 간결하면 할수록 보다 믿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그 원칙입니다. 진리는 본질상 간결하고 복잡한 것을 피합니다. 그래서 단순성의 원칙은 간소성의 원칙이나 보수성의 원칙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을 선택하는 일이라고 하는 게 보다 간소한 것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제가 한 가지 교과서에도 설명을 하고 있지만 예를 들자면 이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자정에 저희 집에 전화를 이제 걸었다가 제가 전화를 받는 순간에 전화를 끊어버린다고 이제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전화를 받는 사람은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들겠죠. 이 자정에 누가 전화했을까?
그게 만약 여름이라면 이 무더운 여름날 집에 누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떤 도둑이 전화한 게 아닐까라고 이제 추측을 할 수 있죠. 아니면 혹시 뭐 이렇게 이제 조금 농담 삼아 제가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이 좀 이렇게 진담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제 아내의 남자친구가 혹시 전화했을까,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제 추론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가 생각하고 전제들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추론할 수 있는 전제들 말이죠. 우리는 여기 여러 가지 가능한 상황을 고려하고 추론할 수 있지만 아마도 이 전화는 잘못 걸려온 전화라고 하는 것이 가장 합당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믿음에 관한 단순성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 단순성은 다른 어떤 것보다 복잡하지 않고 그냥 간소성의 원칙에 따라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그것은 복잡한 사유를 통해서 뭐 도둑의 가능성이라든지 뭐 또 제 아내의 남자친구가 뭐 남편이 있는가 없는가 알아보는 등 파악하는 것보다 그보다 더한 추론적인 단순성은 잘못 걸려온 전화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고 타당한 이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주론적 논증을 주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단순성의 원칙에 의해서 기독교 유실론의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훨씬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이처럼 우주론적 논증은 존재론적 논증보다도 비교적 간결하고 경험적 세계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보다 매력적인 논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론적 논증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274쪽 이후부터 제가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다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